자, 아무튼 제가 저번에 그 빤도를 35개 정도 스폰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또 오늘 출발해 봅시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월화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뜰 리가 없잖아. 보겠습니다. 질러졌어요. 아, 세가루 스폰 가나요? 이거 오늘 꼭 가야 돼. 중국산 운모거든요. 아니요, 개인이 운영한 서버가 아니라 물 서버입니다. <laughs> 개인이 운영한 서버가 아니라. 자, 운모 세조가 중국산 운모였어요. 갑니다. 촤! 아! 저주받은 운모예요. 3, 4, 5. 괴력이 중간에 올라가는데 괴력이 갈리면 안 되겠죠? 와, 미쳤는데요? 100번 찍겠는데요? <laughs> 뭐 월화검이 이렇게 만들기 어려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질러졌거든요? 자, 위로 올려서 쓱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샷! 오, 씨! 뭔데? 1%의 벽을 이렇게 뚫었어요. 뭔데, 씨. 와, 여러분들 드디어 거의 몇 번 만인가요? 와, 마침내 이게 되네요. 와, 한번 까보겠습니다. 신미쳤다. 와, 월화검, 와. 직작으로 만들어진 월화검입니다. 와, 바람의나라 역사의 한 장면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거 진짜 이 남은 빤돌은 어떡하죠? 남은 빤돌도 사실 더 질러보긴 해야 되는데 이거 월화일격 한번 맛만 봅시다. 와, 미쳤다. 와, 야, 격 미쳤. 와, 그러니까 월화검이 왜 안 반짝이지? 그건 좀 아쉽긴 한데, 야, 이거를 띄우네. 와, 나퍼 월화검. 와, 근데 이거 연홍 투구 사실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구도가 좀 살살 녹는데요. 세시 투구는 이벤트로 얻는 거죠. 와, 여러분들 진짜 역사의 지금 한 장면을 보셨습니다. 이거 약간 이러면 이제 빤돌 이제 해산인가요? 빤돌이 많이 남긴 했는데, 진짜 멋있네요. 아, 근데 월화검 있으니까 이게 노가도가 야, 삶의 질이 달라지는데요? 아, 메롱이형 월화검도 하나 만들자고요. 메롱이형 월화검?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진짜 이거 지금 월화검 내구도가 좀 빡빡하기 때문에 내구도 보호템이 있긴 있어야겠다. 지금 이거 너무 내구도가 너무 살살 녹고 있어요. 이거 지금 쓰기가 부담스럽거든요.
그게 맞는 것 같긴 해요. 부여성으로 갈까요? 오, 뭐야. 앤드류 테이트 형님 이거를? 연청투구 소매 넣기? 이걸 일단 한번 껴볼게요. 오, 약간은 지금 잠시 월화검 이거 내구도 아껴 쓰라고 지금 연청을 지금 지원을 해주셨어요. 와, 미쳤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운모가 없네. 아, 그러네. 야, 운모가 없어지는 게 나 좀, 야, 적응이 안 된다. 자, 슉. 너무 가볍게 실패하는데요? 1 성공 이후에 지금 다시 한번 가거든요. 더블 해야 돼서. 두 번. 과연 더블의 소망은 이루어질 것인가? <laughs> 더블의 소망. 세 번. 쉽지 않아요. 운모. 슉. 아, 운모. 와. 이렇게 안 뜹니다. 와. 미쳤어요. 아, 진짜 이거는, 와, 로또 사러 가야 돼. 안 뜨죠? 중신 짜폭더. 그러니까 성공한 게 말도 안 되네요, 진짜. 진짜 여러분들도 이거 역사적인 장면을 오늘 보신 겁니다, 진짜 이거는. 갑니다. 어머. 이러다 더블 할 수도 있겠는데? 반돌. 와, 뒤지게 안 뜬다. 위에 서버가 있잖아요. 아니, 위에 서버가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 사설 서버는 애초에 방송을 못 해요. 와, 더블은 허락하지 않는 것인가? 그러니까 운모가 A칸인 게 부정 타는 건가? 해골왕이요? 아니, 이거 혹시 이거 어떤 용도로 주시는 건가요? 혹시 파괴왕 스폰인 건지 아니면은 주갑 해갑 지름기 스폰인 것인지. 아, 파괴왕이요. 섭섭다 시즌2 가야 되나 이거? 솔직히 근데 뭐야, 해골왕의 뼈 하나 더 있다고요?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뭐죠 이거? 이렇게요. 와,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good. 이 컨텐츠인 것 같아요. 뜰 때 됐다. 더블의 그 소망 한번 이뤄주세요. 안 되고요. 지금 무한 리스폰이거든요. 운동.
나는 1%인 줄 몰라. 한 2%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진짜 개뽀록으로 뜨면은 그렇게 빨리 뜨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그룹이 없어졌죠. 그건 아닌가? 맞습니다. 하긴 해요. 음모. 와, 진짜. 정말 터트려 봐가지고. 이렇게 월화검을 많이 지르는 역사가 있었던가, 바람 역사상. 음모. 그러면은 땅콩꿀님이 좀 질러보시죠. 뭐야? 빤돌 다 썼어? 아. 음모 이렇게 만들기 힘드네요. 와, 미쳤다. 진짜 멸망전에다 빤돌이 멸망했네. 제대로 멸망했습니다. 음모. 와, 결국 더블은 허락되지 않는 거군요. 그렇죠. 북천왕을 위해서 이제 오독산도 모아야 되고 이것저것 할 게 많죠. 오철이 50%예요. 현철도 50%던데? 50%인데 이거 터지면은 좀 성난하긴 해. 아, 안 질러졌나? 아, 질러진 것 같은데. B. 샵. 오. 오. 다행입니다. 현철 성공했어요. 오독산 좀 아깝긴 한데 제가 옛날에 비룡투구를 한 방에 띄웠던 좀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비룡투구를. 오, 오, 쬐. 질러졌어요. 질러졌는데 이거 실패하면 뭐 남습니까? 5철 남던가요? 장인의 돌 맡아줘. 어? 장돌이 아닌가요? 5철 남는 것 같은데? 5철 맡아줘. 어? 뭔데? 아! <laughs> 누가, 네네. 방금 뭐라 올렸다고요? 월화검이요? 그렇네. 월화검 50만원에 올렸네요. 아니, 유성지 보패도 올라와 있네? 월화검 하나 살까요? 50만원인데? 나 지금 49만원 있는데, 이거, 메롱이를 위해서 하나 희생해볼까요? 월화검을 올렸는데? 콩꿀님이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여기에 월화검을 올려? 아씨! 아!